앵무새는 인간의 말을 흉내내는 능력으로 유명하며 앵무새가 이러한 독특한 재능을 가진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음성학습 능력. 앵무새는 음성학습이 가능한 몇 안 되는 동물 그룹 중 하나입니다. 그들은 인간의 말을 포함하여 광범위한 소리를 모방하고 생성할 수 있는 특수한 발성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능력은 복잡한 뇌 구조 및 청각 처리 능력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. 사회적 상호작용 및 의사소통. 야생에서 앵무새는 무리의 다른 구성원과 의사소통하기 위해 발성하는 매우 사회적인 동물입니다. 사람의 말을 흉내내는 것은 애완용 앵무새를 위한 사회적 상호작용의 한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사람을 돌보는 사람을 무리의 일부로 보기 때문입니다. 그들은 인간과 결속을 맺거나 관심을 끌거나 사회적 본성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말을 흉내낼 수 있습니다. 생존을 위한 모방. 자연 서식지에서 앵무새는 다른 새와 동물의 발성 등 다양한 소리를 접하는 다양한 환경에서 생활합니다. 앵무새는 주변 환경에 적응하고 적응하는 수단으로 인간의 말을 포함하여 주변 소리를 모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적응은 생존 목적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환경 내에서 조화를 이루고 의사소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모든 앵무새가 말을 모방하는 데 동일한 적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며 개별 능력이 다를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아프리카 회색 앵무새와 같은 일부 종은 특히 뛰어난 흉내 기술로 유명합니다. 그러나 앵무새가 인간의 말을 다양한 정도로 흉내낼 수 있게 하는 것은 발성 학습, 능력, 사회적 본성 및 생존 적응의 조합입니다.